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UWB와 메타버스의 만남 UWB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 강의의 연장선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메타버스를 만들기 위해서 또 메타버스가 구현되기 위해서는 네 가지 핵심 기술이 필요합니다. 혹은 핵심 내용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요, 메타버스가 이루어질 수 있는 플랫폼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요, 메타버스를 구현할 수 있는 IT 핵심 기술이 필요하고요. 세 번째는요, 그 안에 넣을 수 있는 컨텐츠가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그 광고 시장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그 메타버스의 세계관에서 구현 가능한 IT 핵심 기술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IT 핵심 기술 굉장히 많을 수 있습니다. 뭐 TOF 기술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UWB 기술도 있을 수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좀 생소한 기술인 UWB 기술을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UWB, Ultra Wideband. 굉장히 생소한 개념이죠. 이제 하나씩 구체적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WB는요, 초광대역, 울트라잖아요. 그죠? 초광대역에 걸쳐서 낮은 전력으로 굉장히 효율성이 있다는 얘기겠죠. 대용량의 정보를 전송 가능한 와이드밴드 근거리 무선통신 기술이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UWB의 이런 기술력은요, 결국은 핵심적인 포인트가 있을 수 있는데, 정밀한 공간 인식과 방향성을 갖게 됩니다. 특히 실내에서 굉장히 정밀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주목받고 있는 핵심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 무선통신 기술에 없어서는 안 될 게임 체인저가 되기 때문에 주목해야 된다는 이슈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역사적인 부분을 좀 본다라고 하면, 어떤 시작은요, 1970년도에 미국에서 군사적인 목적으로 개발을 했습니다. 군용 레이더라든지 첩보통신에서 주로 쓰였고요. 이후에 이제 산업용 시장에서 확장을 하게 되었는데, 실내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UWB 기술이 굉장히 좀 효율적인 기술력이고 굉장히 또 근거리가 확인이 가능한 기술이기 때문에 이런 기술력을 갖고 어떤 지뢰 탐지라든지 혹은 레이더 장비에 많이 활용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기술력들이 이제 발전이 돼가지고 산업용 시설로 확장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이게 다른 것보다 정밀하고 또 실용 가능성이 높느냐? 자, 블루투스 같은 경우는 2.4GHz, 무선내는 5GHz인데 UWB는 광대역이라고 말씀드렸죠. 3.1부터 10.6GHz의 넓은 주파수 대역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주파수 부족의 문제도 해결될 수 있고 조금 더 실용적으로 조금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 되었습니다. 자, 특히 이제 이런 기술력들 뿐만 아니라 빠르게 500Mbps 정도의 전송도 가능하기 때문에 대용량 고화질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결국은 앞으로 시장에서 얼마나 대용량을 잘 관리할 수 있느냐라는 IoT 시장, 즉 Internet of Things, 사물 인터넷 시장과 그 다음에 자율주행 시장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게임 체인저의 역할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부분들을 더 나아가서 보게 되면은 기존 무선통신 기술이 와이파이라든지 여러 가지 beacon 이런 것들에 비해서 UWB는 넓은 범위에 걸쳐서 낮은 전력으로 다 커버 가능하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부분이 또 어디에 쓰일 수 있겠습니까? 레이더, 라이다 기술 같은 자율주행 등의 기술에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활용 가능하다라는 부분을 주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정말 적용할 사례들이 많습니다. 앞으로 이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게임 체인저가 될 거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첫 번째는 자동차 원격 제어 디지털 키. 이제는 우리가 그냥 주머니에 넣고서 지나가기만 해도 문이 열립니다. 근데 거리를 굉장히 세밀하게 씁니다. 3cm의 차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근처에 가지 않으면 안 열립니다. 우리가 또 그런 우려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좀 가까이만 가면 열리면은 어떻게 보면 보안상의 문제가 되지 않겠냐, 도난상의 문제가 되지 않겠냐, 이런 이슈가 있을 수 있겠는데 굉장히 정밀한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자율주행에서 굉장히 핫한 이슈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사고가 안 나기 위해서는 초근거리에 대한 리스크가 없어야 됩니다. 결국은 초근거리에 대해서도 모두 다 파악이 가능해야 되고 그 부분이 아마 자율주행에서 이슈가 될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의료용 검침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되지 않고도 어떻게 보면은 확인할 수 있는 심박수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UWB의 기술은 어떠한 노인복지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확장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빅데이터 기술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많죠. 사람의 이동량 측정 후 빅데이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케팅 부분에서도 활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코로나 등으로 인해서 의료 문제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어떠한 보안적인 문제와 다양한 이슈들에 대해서도 강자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비접촉식 보안 출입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그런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QR코드보다 오히려 더 한 단계 앞서서 진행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물건 찾기 이제 많이 선전과 광고도 하고 있는데 물건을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UWB 칩이 있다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쉽게 찾을 수 있는 부분들, 특히 좀 건망증이 있는 분들에게 굉장히 좀 핵심적인 기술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스마트 관광 산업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나가다가 이제 UWB를 갖고 뭐 여러 가지 뭐 관광 관련해서 내가 근처에 가게 되면 홀로그램이 뜬다든지 혹은 안내원이 떠서 이야기를 해준다든지 이런 부분들도 이슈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목해 보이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제가 가장 핵심적인 사항이라고 좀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증강현실 기술입니다. AR 기술. 이게 측위 기술입니다. 위치 측위 기술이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를 측정할 수 있어야지만 그 AR 현실 세계에서 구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UWB 기술의 가장 핵심 사항인, 그리고 앞으로 메타버스에서도 AR, VR 기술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UWB 기술은 앞으로 증강현실 기술에서는 또 굉장히 중요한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UWB레이더 통해서 이상징후 탐지할 수 있는 뭐 시스템을 뭐 선보이고 있죠. 사회 취약계층 관리 사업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독거노인이 특정 시간 이상 어떤 미동이 없거나 호흡이 정상적이지 않을 때 뭐 사회복지공무원에게 알림이 발송된다든지 이런 부분도 분명히 주목해 볼 수 있는 핵심 사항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주목해 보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가상현실 및 증강현실에 대한 부분입니다. 정확한 측위 기술로 관광시 가상 관광 안내원 및 영상 송출이 가능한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측위 기술이 있기 때문에 딱 어느 위치에 그림이 딱 가게 됩니다. 그 존이라고 하겠죠. 그 존에 가게 되면 안내를 해줄 수 있고 또 그 존에 가게 되면 다양한 어떠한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다양한 어떤 핵심적인 사항들과 합쳐지게 되면서 시장에서는 굉장히 빠르게 성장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수화물 시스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AR 시스템을 통해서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굉장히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느 위치에 무엇이 있는지 또 어느 위치에 어떻게 구현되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이것은 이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캐릭터들이 아바타들을 직접적으로 만날 수 있는 위치 구간 기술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대기업들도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가장 큰 핵심 포인트는 대기업들이 움직이느냐에 대한 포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자금은 굉장히 많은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핵심 사항에서 흐름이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삼성전자가 갤럭시 태그 이것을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와 갤럭시 Z 폴드2에 적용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제 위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 키에다가 이렇게 답니다. 이 장치를. 그러면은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위치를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폰에서도 에어태그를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똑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스마트폰의 두 주자죠. 삼성전자와 애플이 이곳에 투자를 했다는 부분은 굉장히 핵심적인 상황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샤오미폰까지도 가세하게 되면서 이 시장의 어떤 넓은 범주를 보여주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이전에 말을 했던 가상현실, 특히 AR, 이 증강현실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가상현실이 앞으로 이제 다가올 미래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우리가 이제는 결국은 사람이 없는 안내원, 또 사람이 없는 공간에서 우리가 다양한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는 핵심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UWB의 기술 앞으로 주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메타버스에 대한 이슈와 이야기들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